스커지 뭐지 이득 없이 꼬라박는다는 뜻인가?
스커지가 왜 이득이 없어? 자, 방제 의미 알려드리겠습니다. 방제 해석. 저그라는 조직, 종족을 위해 자기 몸을 희생해서 상대 탱크 공중 유닛을 격추시키는 스커지처럼 top에서 조직 공동의 목표 승리를 위해 상대 라이너를 격추시킨다.
스커진 비싸지만 울려대잘 먹기로 박는
이겁니다.
그냥 꼬라박겠다는 뜻이네요, 선생님.
군대 가면 헤어지는 거 국룰이지. 크크 내가 그랬거든.
아, 근데 저렇게 오래 만났으면 안 헤어질 가능성 좀 높습니다.
님 뭐 연애 고수예요?
책에서 봤습니다. 잠깐만, 이러고 있는데 블리츠크랭크가 여기서 땡기는 거 아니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망상이 아니고 당한 적이 있어요. 여기 이런데 세워놨다가 씨 뭐야? 이거 봐요! 여기 있었으면 죽었다니까 방금? 말자 마나 녹는 거 봐라. 저 top 말자라는 챔프는 양피지를 뽑냐 못 뽑냐 첫 기한에 그게 관건이거든요.
퍼스트 블러드.
야, 너 안 가? 그럼 나도 안 가. 나 죽을 때까지 안 가. 너 안 가면. 녹턴이 올 것만 같죠?
학살 중입니다.
근데 궁 두 개 뺀 거면은 손해 아님.
파카님 상대방.
이거 녹턴이랑 말자 전멸궁 들어오면 죽는다. 그럼 그냥 죽는 게 나음. 이거 왔어. 야, 이거 top, top 녹턴임 백 퍼센트. 방금 무빙에서 느껴졌어. 어, 맞지?
당했습니다.
그럴 것 같았어. 빙고. 다 잡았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싹 다 구속시켜, 이씨.
제압되었습니다.
구속시켜! 노플이야!
더블 킬.
개이득임, 이거. 어? 아니, 포골은 나도 먹었어.
괴물지 실시간으로.
봐봐, 포골은 나도 자력으로 다 먹었어. 이거 그냥 개이득이에요. 그런 말이 있더라고.
쫄들 바에 죽는다 상남자.
죽으면 다시 살아나는 게임에서 죽어야 되는 자리에선 죽어야 된다. 아주 명언이죠. 나 씨에스도 분당 씨에스인데? 아니, 이게 top carry가 아니면 뭐임? 뭐야? 넌 뭐임? 야! 이걸 나한테 날아온다고? 다 죽여! 물어! 어? 왜 안 물어?
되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와, 야 어지럽다. 어? 세트야. 어 뭐야? <laughs> 야 잡았어.
파카님 이건 top만 온 녹턴을 말리게 한 파카님 캐리죠?
녹턴이 top만 팠는데 top 격차가 일도 없어. 아니? 오히려 내가 살짝 우위야. 이게 협곡의 스커지입니다. 조직을 위해 희생하는 팀 공동의 목표 승리를 위해.
진짜 이 판이 롤은 킬데스가 다가 아니다를 정확하게 보여준.
인정.
억바가 아니라 top 진짜 영향력 지린다 크크.
진짜 방금 저 돈에서 돈에 반응하는 채팅으로 이 아이디 옆에 이제 tier들이 쭈루루룩 나와버리는.
안 죽어 안 죽어. 니들 안 죽어. 이거지가 돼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영.
가자 세트야! 세트라면 버틸 수 있을 거임! 어우씨 왜 이렇게 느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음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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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씨! 아니 야생의 말자가 들어있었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칠리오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물! 물! 아야 물 왜 안 줘?
저렇게 단단한 세트 누가 만들었냐? top이 만들었거든요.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요네들이 보통 요런데 많이 있는데. 아 내가 좀 빨랐네.
따서 갚은 게 아닐 뻔 전형적인 탑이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스커지 아니에요. 그냥 죽은 거임. 이게 궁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가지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플래시. 자, 여기 굉장히 사각이거든요? 꺾어서 딱! 아, 쉣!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비겁한 녀석.
자, 버그 괴물쥐보다 더 지독하시네요.
라인전.
세트라면 버틸 거 아님. 그냥 들어가!
그냥 가! 아니 그냥 가지. <laughs> 야, 이 단 물로 가자. 이 단 물. 뭐야, 나? 그래 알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세트 뒤에 숨어 다들. 따, 아, 아. 야, 세트한테 공을 왜 줘? 세트는 버틴다고.
승리.
Carry.
백 미터에서 포격하는 게 꼭 협곡의 시즈 탱크 같네요.
Carry. 협곡에 스커지를 했지만 실력 그래프에서 일 등을 하는 모습. 이게 캐리가 아니면 뭐냐고. 그럴 것 같았어. 이번 판 뺏어볼게요.
잘 봐주면 게임 날것 가능?
어, 미드 트페 카운터 픽 굉장히 훌륭하고, 이러면 내가 조합을 완성시켜야 돼. 든든한 거 중에 세트 상대로 할만한 거 바로 아트록스. 근데 하기 싫어. 레넥톤 안해. <laughs> 되나? 이더블유일 텐데. 그래 그래 역갱만 봐. 그래. 게이드? 저만 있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박스 기가 막혀. 으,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드 끝나는 타이밍에 들어가 주시고요.
아니라 좀 봐.
아, 살았어 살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가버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샤코 decoy 돌면 할만해. 그렇지!
학살 중입니다.
됐어 됐어. 궤도에 올랐어. 룰루 기다려. 이코 뽑고 갈게.
캔 클리드가 필요 없어.
어?
탑라인은 아주 소박한 발음 많이 쓰심.
안돼 안돼 안돼! 잠깐만, 나 이 티어 신발임 괜찮아.
제압되었습니다.
안돼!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건 아니지!
적 더블 킬.
<laughs>
베인 잡아보겠다고
아, 잠깐만, 야, 큰일 났다. 비상! 벽에 딱 붙어서 가야 돼.
보통 이런 삼각관계에서 뜬금없이 샤코 같은 애들이 달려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 사람 진짜 잘할 때는 미친듯이 잘하는데.
아, 조금만 잘했으면, 아. 그, 더블유를 구르기로 피했으면 땄겠다. 아, 좀 침착하게 못했네.
미니언이 쫄쫄.
어, 나야, 개nice, 개nice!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잉이 아니고 아트록스였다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맥주도 거품이 있어야 맛이 있는데 에이 맛이 없네.
제압되었습니다.
와, 개달아. 잠깐만.
안 봐주면 삼킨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무조건 잡아야 돼, 무조건.
적을 처치. 제압되었습니다.
어, 룰루 좋았어?
적 더블
아칼리 메자이 찢은 거 살짝 의미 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괜찮아. 두 번 박음, 게이드. 사용인데 이거 줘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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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야, 이거, 이거 까고 와. 샤코야. 이거, 이거, 이거 철방을 까고 와.
베인은 십렙부터 게임 시작입니다.
룰루 지켜! 야, 게이득임! 신짜오 풀 뺐어. 아니야, 아니야, 게이득임. 지금 턴에 할 거 없고, 서포터랑 정글 뭐야, 풀교환. 게이득임.
야, 왜 손, 아, 뭐야, 나 여기 풀렸네, 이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베인 레벨 vs 아칼리 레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원딜 오랜만이라 정신없어.
포탑을
와봐. 그럼 일로. 잡았다.
이즈는 서폿 엔티알 당에서 수치겠네요. 원딜인데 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용, 용한타 하면 돼. 아, 일단 top 밀자, 그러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Oh, shit! 텔롬.
룰루는 잘 쏘는 거면 따라다녀.
야, 거기 박스 있는데? 날아오나요?
제압되었습니다.
게이드김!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어, 룰루, 기가 막혔어?
포탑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승리.
캐리!
알 사람들은 아실 거예요.
좋았어.
이걸 다 top이 날렸.
야, 이즈리얼이 없는 사람이 도대체 어딨어?
위에 올라오면 좋아요 싫어요.
뺏겨도 대안 네 개 정도 보유중. 아니, 원딜 대안이 네 개나 있어?
원딜 좋긴 합니다.
다른 의미의 마패가 생기셨네요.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야, 대안이 있다며! <laughs>
진정한 서포터모는 서폿을 함으로써 완성된다.
봤어, 봤어.
퍼스트 블러드.
나도 바로 텔 탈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녹턴 공포 다 왔으면, 아. 까비.
적이 학살 중입니다.
봤어, 봤어, 봤어.
이 룬들은 네 눈요깃거리가 아니야.
어, 이거 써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니, 야, 이거 쉬바나 방마방이 왜 이렇게 높냐?
이 두루마리에 뭐가 적혔는지 말해줄 수 있지. 허나 그 순간 네 기억을 지워야 할 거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진짜. 아니 리신이 뒤에 있는데 어떻게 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트페 와도 W로 씹으면 되는데 이 핑을 너무 남발하는 거 아닌가.
만약 내가 쓰러지면 이 두루마리를 꼭 파괴하도록.
적을 처치했습니다.
멍청한 녀석 하나 떠보내기 위해 난 이미 충분히 내달렸다.
야 룰루 타.
선생님 들어왔는데 레드 라인 좀 지고 계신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기군.
궁 있냐 얘? 궁 발분이면 위험한데 이거? 막아줘. 와 설마 이게 죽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스트레스 피해야죠.
적 double kill, triple kill.
야, 야, 얘 죽질 않아. 미친 것 같아. 아니 저것만 보고 top 쉬바나 하죠 이러시는데 초반 라인전 단계 때 리신이 너무 잘 봐줘서 저렇게 된 거지.
진짜 경로들의 돈이 오면 어떡해요?
하루 종일 맞다 끝나요 원래.
이 세계를 저렇게들 몰랐.
스커지가 아니라 스컬지 아닌가. 어?
적을
와 씨야, 야 이게! 와 진짜 말도 안 되네?
적을
아니 너, 야 너 여기 있는데 내가 거기 어떻게 붙어 임마. 이거 내가 보니까 조냐도 가면 안 돼. 지금 딜로스 생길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야 바루스 딜 뭐냐고.
신기한 게 아직 타워 하나도 못 밀었어요.
신경 따위 안 써.
어 쉬바나 진짜 게임 무식하게 하네.
이렇게 힘들 필요도 없었잖아.
실바나는 무식하네 생겼어.
와 미친 거 아닌가 이거는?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거 잡으면 게이득임.
이 모든 게
나이스! 바론 바론 바론. 야, 아무리 쉬바나라도 이 대 오 못 제껴.
시간이 없다고.
나이스. 넘어왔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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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턴아 일단 이거 봐.
세즈
아니, 야, 강인아 미쳤어 저거.
더블 킬.
이 물건이 뭐가
미쳐 날뛰고
어우씨.
느껴졌는지 말해줄 수 있지. 허나 그 순간 이 기억을 지워야 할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위험했어. 이거 쉬바나 안 되겠어. 이거 모자 가야 돼. 치감은 다른 놈이 가.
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저 패고 싶은 도구의 표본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손해네. 아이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핑 차단할까 룰루?
저 그만 다를 게 없잖아.
그런 방이 아니고 핑을 중요할 때 찍어야 되는데 너무 남발하잖아.
이번 판만 그런.
아니 근데 룰루가 떽떽거리긴 하지만 뭐 할 건 다 하고 있어요. 빠짐없이. 난 좋아 저런 거. 이게 핑만 살짝 어지러울 뿐이지.
눈이 좀
일단 미드로 뚫자 얘들아. 와, 키아나!
제압되었습니다.
그거 가인 있거든? 나이스!
적을 처치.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
전장의 지배자.
그래 쉬바나 널 잡으려고 모자를 샀다고 이 자식아.
그 아바돈의 모자 이제 사이즈.
아니 근데 룰루가 할 거 진짜 빠짐없이 다 해버리는 중. 어?
쉬바나가
우리 충분히 내달렸다.
그거? 할 분위기는 아니긴 해. 그거 하자! 아 그래, 분위기가 아닌 것 같았어. <laughs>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캐리! 녹터 아니 근데 나는 조용히 할 거 다음 바루스가 정말 잘했다 생각합니다. 다 잘했는데 캐리.
한강 캐리 하시는데 나요?
아, 이 룰루 어지럽네 좀. 근데 싫진 않아요. <laughs>